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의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오늘은 사순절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앞두고 느헤미야 강해를 한 주 쉬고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기도하라는 명령으로 마칩니다. 항상 기도하라 말씀하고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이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는 말씀 같은 것은 잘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말씀은 얼른 이해가 되지 않고 또 오해의 소지도 있습니다. 일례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 영이 기도한다 혹은 영으로 기도한다 이런 구절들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과 동일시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십사 장은 방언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언 기도를 하면서 그 뜻을 모르면 영은 기도하지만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여기 영과 마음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영은 소문자 스피릿, 인간의 영을 가리키고 마음은 마인드나 understanding으로 번역되었습니다. 곧 방언 기도를 하면서 통변이 안 되면 인간의 영은 기도하지만 그 뜻을 이해할 수 없으므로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해할 수 있는 말로 다섯 마디를 가르치는 것이 이해할 수 없는 방언으로 일만 마디를 하는 것보다고, 보다 낫다고 말씀합니다. 방언이 성령의 은사 중에 하나이므로 방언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과 전혀 관계가 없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오늘 본문과는 다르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십사 장의 영은 소문자 스피릿으로 인간의 영을 가리키고 오늘 본문의 성령은 대문자 스피릿으로 하나님의 영을 가리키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말씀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라는 뜻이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고 말씀합니다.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는 것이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같이 가고 있던 요한과 야고보가 엉뚱한 것을 와서 구했습니다. 장차 주님께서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때에 우리 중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시고 하나는 우편에 앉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은 yes no로 대답하는 대신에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셔야 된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기들의 욕심을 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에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기 쉬운 그러한 연약한 인간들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는데 특별히 성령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기도하도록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성령님이 가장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는 방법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멀리하면 자기 멋대로 기도하는 그런 실수를 하시, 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의 시간에도 설교 시간이 있습니다. 저는 새벽 기도에 나오는 것은 힘들지 않은데 새벽 기도에 설교하는 것이 힘듭니다. 그래서 예전에 아, 이 기도회에는 그냥 기도만 하고 설교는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억지로 또 생각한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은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말씀을 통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을 보면은 새벽 기도 시간에 목사가 간단하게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을 우선 가지고 막 기도를 하시면서 하시는 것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성령님은 성경을 통해서 가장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약하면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도록 도우시는 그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그 뜻에 순종하도록 도우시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한 기도들이 많이 있는데 그 성령 충만한 기도의 예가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부탁하는 기도의 내용이 십구 절로 이십 절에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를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바울은 지금 옥에 갇힌 몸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옥중서신의 하나이죠. 근데 바울은 지금 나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 특별히 빨리 이 아, 매인 몸에서부터 해방돼서 자유롭게 해달라고 기도해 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지 않았다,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쇠사슬에 매인 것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했습니다. 그것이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입니다. 결국 성령이 가르치시는 기도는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와 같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 나라가 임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와 같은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오순절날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이 강림하셔서 거기 모인 사람들이 다 성령의 충만하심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각 나라 방언으로 막 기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각국에서 모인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을 하니까 알아듣게 되었습니다. 무슨 기도를 하는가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합니다. 성령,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면 다른 모든 것들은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얼마나 이기적인 기도를 많이 드립니까? 그 이유는 아직아, 아직도 우리가 죄성을 완전히 벗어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으로 그의 뜻대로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기도란 하나님이 내 뜻을 이루어 드리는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초신자 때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마치 알라딘의 마술 램프와 같이 하나님이 웨이터처럼 기다리고 계시다가 내가 부르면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드리는 기도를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것을 이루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만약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양보를 하십시오. 하나님이 마음을 비우십시오. 자기를 부인하십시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십시오. 그렇게 못하시겠다면 부탁하건대 훼방은 하지 마십시오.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입을 꾹 다무시고 내 앞길을 막지 마십시오. 이런 기도는 기도를 통해서 자기 뜻을 이루려는 그 기도를 아주 과장해서 표현한 것입니다. 이런 기도는 분명히 하나님의 주권을 모독하는 그러한 잘못된 기도인 것이 분명합니다. 근데 기도하면서 내 뜻을 이루어달라고 떼를 쓰는 사람의 기도는 바로 이런 기도를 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줄다리기와 같습니다. 기도의 줄을 놓치지 않고 열심히 잡아당겨야 합니다. 기도의 줄을 열심히 잡아당길 때 하나님과 나와의 거리가 점점 가까워집니다. 근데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가까이 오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본질은 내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하나님 뜻에 내가 순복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버림받고 십자가의 고통을 당해야 되는 것을 앞에 놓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길 수만 있다면 하나님 옮겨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양보의 기도를 하셨죠. 우리는 정반대로 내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끝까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나의 왕국을 만들어 주시고 나를 높여 주시고 내 이름을 존귀케 해 주시고, 이러한 기도를 신앙적인 용어를 막 포장해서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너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신앙적인 용어로 다 포장을 해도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 구하는 동기가 불순하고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응답을 못 받는다는, 못 받는다는 것입니다. 욕심으로 쓰려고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욕심을, 나의 탐욕을 채워주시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로 가서 거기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해서 이득을 보리라 하는 사람들에게 허탄한 자랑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주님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을 읽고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 순복하기 싫은 마음이 항상 있는 것이죠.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버지의 뜻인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을 흘리시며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나의 뜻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세상을 바꾸기 전에, 다른 사람을 바꾸기 전에 기도하는 사람을 먼저 바꾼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가 되시고 내가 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일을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기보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순종을 제사보다 기뻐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순종은 은혜를 받은 증거입니다. 성령의 은혜를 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선하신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산 제물이 되는 영적인 예배를 삶으로 바쳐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마감하면서 영적인 투쟁에 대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그 모든 말씀 후에 마지막으로 너희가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도가 없으면 아무리 훌륭한 전신갑주를 다 입었지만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냉장고도, 아무리 좋은 세탁기도, 아무리 좋은 텔레비전도, 아무리 좋은 청소기도 전력이 없으면, 전기가 없으면, 파워가 없으면 움직이지 않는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그 모든 무장을 마친 후에 힘과 능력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성령의 도움으로 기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분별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셔서 주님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산 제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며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시는 영광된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저희는 이방인들과 같이 불신자들과 같이 아, 나의 욕심을 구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생명과 몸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이루어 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부르시면서 헌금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